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울산, 울산 원도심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울산 문수로 더힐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울산 문수로 더힐은 민간임대 아파트로 십 년 동안 거주를 하다가 현재 계약 시점에 우선 분양권과 확정 분양가를 제공하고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하고 자격 조건이 필요 없고 전매 제한이 없고 수분양자에게는 준소유권을 제공하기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각종 세금에 대한 면제 혜택을 받습니다. 문수로 더힐 앞으로는 다양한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고 단지 뒤편으로는 남산 근린공원이 있어서 숲세권 아파트에 신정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 울산시청과 어우러져 있는 원도심 생활권, 모든 생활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으며 울산 대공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고속도로 울산 아이씨를 이용해서 경부고속도로와 동해고속도로, 케이티엑스 울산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울산은 일자리가 풍부한 도시입니다. 대표적으로는 현대중공업이 있고 한국동서발전과 한국석유공사, 한국에너지공단 등 대기업과 공기업이 다수 포진되어 있어서 일 인 지디피도 높습니다. 사업지는 울산광역시 남구 신정동 일팔삼구 다시 일 번지 일원이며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육 층, 다섯 개 동, 총 삼백육십육 세대, 전세대 국민평형대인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울산 문수로 더힐은 홍보관을 운영 중이며 홍보관 방문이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육팔팔 팔일오공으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